안녕하세요, 프라임하우스입니다. 금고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 키는 조작 안 하셔도 되고요. 이 번호키로만 조작하셔서 금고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비밀번호는 항상 처음에 초기 비밀번호가 일일일일로 항상 다 설정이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이제 금고로 여실 때는 샵을 누르고 비밀번호 하나, 둘, 셋, 넷, 그리고 다시 샵을 누르면 열립니다. 그리고 잠그는 방법은 닫고 이 손잡이를 다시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이제 잠기고요. 그리고 다음에 이제 비밀번호 변경하는 방법은 기존 비밀번호 네 자리를 누르신 다음에 이 오픈 파란색 불빛이 떴을 때 별을 누르셔서요. 그리고 이제 원하시는 비밀번호 네 자리를 누르신 다음에 샵을 누르면 비밀번호가 변경이 됩니다. 그럼 다시 네, 변경이 됐습니다.